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어, 벌써 설날이 지나가고 우리 주일이 되었어요. 우리 오늘도 기쁘게 하나님 안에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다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려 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오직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친구와 이야기하는 것을 잠시 멈추고 핸드폰도 끄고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승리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안에 심겨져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 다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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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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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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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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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어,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저희가 즐겁게 기쁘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님, 설날을 맞아서 저희 가족들끼리 또 어른들과 어, 여러 주변 친척들 그리고 이웃분들 모두가 함께 서로 만남의 시간을 가지고 또 전화로나마 통화의 시간을 가지면서 그렇게 서로가 서로와 이어져 있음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 어, 이 시간 정말 감사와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다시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됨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주님께서 어, 생명에 대해서, 주님의 그 생명 되신 그 사랑에 대해서 저희가 나눌 때에 어떻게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생명에 관하여 보여주셨는지를 주님 저희가 더 깊이 묵상하고 어, 이해하고 그것이 삶의 어, 기둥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이번 한 주도 기쁨으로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이번 주는 설날이라는 특별한 시간을 보냈어요. 다들 좋은 시간 보냈나요? 어, 설날이라는 이 시간, 목금토일이라는 이 시간 동안에 가족들도 만나고, 어, 좋은 휴식 시간, 축제의 시간을 다들 어떻게 보냈는지 듣고 싶어요. 전도사님은 항상 이런 명절, 연휴, 축제 기간에, 어, 항상 참 좋다가도, 항상 늘 기다려왔고 참 좋다가도, 어, 점점 마음이 쓸쓸해져요. 음, 쉬는 날이 이제 지나가면 이게, 아, 이제 끝나가는구나 하는 그런 아쉬운 마음이 동시에 들 때가 있어요. 하루하루가 지나갈 때 점점 그렇죠. 오늘같이 이렇게 그러다가 쉬는 날 마지막이 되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벌써 다 지나가 버렸네.
오늘 말씀 제목은 축제는 끝나지 않았다예요. 우리에게는 설 명절이 한번 왔다가 지나가듯이 그렇게 한 번뿐인 소중한 시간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의 생명이에요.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살아있는 시간은 단 한 번 지나가요. 여러분이 지금 보내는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의 그 시간, 그리고 그 전에 일 학년에서 삼 학년이라는 그 시간들, 그리고 앞으로 중고등학교에 다닐 그 시간들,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도 다시 돌아오지 않는 한 번뿐인 시간이에요. 이 시간이 흐르고 또 흘러서 언젠가 우리에게 또 죽음을 맞게 되는 순간까지 찾아오게 되죠. 사람 각각마다 그 모습과 시기는 다르겠지만 모든 사람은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 살아있는 이 동안을, 이 생명이 있는 동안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도 동시에 아쉬워하고 언젠가 이 살아있는 시간이 끝날 것을 슬퍼하기도 하고 걱정하기도 해요. 이 생명이 있는 시간, 이 살아있는 시간을 축제라고 할 때 언젠가 이 축제, 이 살아있음이 끝날 그 시간이 올 거를 모두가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 축제가 끝나지 않았다. 슬픔에서 다시 기쁨이 있고 정지되었다가 다시 움직이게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나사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던 마리아 그리고 마르다라는 사람의 오빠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예전부터 마리아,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나사로가 그만 병에 걸려서 심각하게 되었죠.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큰 병에 걸린 것을 알렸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소식을 듣고서 나사로를 향해서 출발하셨죠. 하지만 예수님이 그때 나사로 그리고 마리아, 마르다와 꽤 먼 거리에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나사로가 예수님이 도착할 때쯤에는 이미 나사로가 죽은 지 삼 일이 지난 다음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사로의 죽음을 슬퍼하고 나사로의 죽음을 이렇게 찾아와서 위로해주고 있었죠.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찾아오셨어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예수님께 다가와 말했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어디 가시지 않고 여기 계셨으면 나사로가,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너무 안타까워요. 하지만 저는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하나님께 무엇이라도 구하시면 하나님이 주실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오빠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자 마르다가 말했어요. 마지막 날 부활 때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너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가 대답했어요. 그렇습니다, 주님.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제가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으로 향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다들 지켜봤어요. 나사로의 무덤은 굴이었어요. 그 입구가 무거운 돌로 막혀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 놓으라. 마르다가 말했어요. 하지만 주님, 벌써 오빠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는걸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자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일어나서 무덤에서 걸어 나온 거예요. 이 일을 지켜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진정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인 것을 믿게 되었어요. 여러분, 죽은 사람이 살아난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한 번뿐인 생명이 죽음으로 끝나버린 줄 알았던 그 축제가 다시 이어지게 된 거예요. 다시 시작되게 된 거죠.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죽은 나사로를 대표로 살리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놀라운 계획이 죽음보다도 강하고 커서 죽음마저 이길 수 있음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면 죽었어도 끝이 아닌 것을 보여주셨어요. 진정한 죽음은, 진정한 끝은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더 이상 부르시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더 이상 찾아오시지 않을 때, 그때가 진정한 죽음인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죠. 아담과 하와의 죄 이후로 인간은 죽음을 피해갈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그 죽은 것과 같은 상태에서 그 버려지고 잊혀지는 그 죽은 나사로의 무겁고 차가운 무덤에 갇힌 그 상태에서 모든 생명과 기쁨과 축제가 끝나버린 것과 같은 그 철저한 외로움의 상태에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다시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찾아오셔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보, 보여주신 거예요. 나사로야 일어나라. 너가 그렇게 쓸쓸히 혼자 있도록, 그렇게 끝나도록 두지 않겠다. 너의 그 귀한 생명의 축제가 그렇게 끝나버리도록 내가 내버려 두지 않겠다. 이스라엘 백성들 다들 보고 있니? 너희의 인생들이 그저 죄 가운데 망하게 두지 않도록 내가 찾아와서 너희를 부르고 살려내겠다. 내가 너희를 죽음 가운데서, 모든 끊어짐들 가운데서 혼자 둘 수 없어서 내가 너희를 이렇게 찾아왔다. 이제 일어나라. 이제 일어나라. 내가 다시 너와 함께 새로운 생명을, 새로운 축제를 시작해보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엄청난 사랑을 예수님을 통해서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셔요. 예수님은 그 하나님의 생명 주시는 사랑을 이 시간 우리에게 나타내셨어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죽음마저 이기신 그 찾아오시고 일으켜 주시는 그 놀라운 생명의 사랑을 저희가 이 시간 발견하고 기뻐합니다. 주님, 저희를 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저희가 죽음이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저희를 늘 지켜주시며 저희와 함께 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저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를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여러분, 어, 한 주간 또 설날, 어, 목금 토요일 맞아서, 어, 즐겁게 보냈나요? 여러분, 어, 이 시간에 또 설날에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또 좀 이따가 실시간 공과 시간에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주에는 또 특별한 일이 있어요. 바로 사순절이 시작돼요. 여러분, 사순절이 어떤 날인지 여러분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을까요? 우리 실시간 공과 시간에 더욱더 그것을 깊이 자세하게 알아보고 또 다음 주 예배 시간에도 좀 더 그것을, 어, 다루어 볼 거예요.
여러분, 어, 저, 그 우리 각 가정마다 어, 말씀 달력이 나갔을 거예요. 그 말씀 달력 전도사님도 할 건데 매일매일 어, 조금씩 어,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가 읽어가면 좋겠어요. 말씀을 많이 읽을 수 있는 친구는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조, 어, 조금만 읽을 친구는 어, 한 절씩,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말씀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매일매일 읽으면서 예수님과 더 친밀해지는 그런 시간들 우리가 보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어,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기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